루멘트리아는 머리가 복잡해졌다. 그만두면 편해질 거야. 다시는 떨어질 필요도 고통에 몸부림칠 필요도 없어. 하지만 그럼 나는 이대로 멈추는 걸까? 머릿속에 두 개의 길이 동시에 그려졌다. 한쪽은 끝없이 붉게 달아오른 사막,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무기력의 늪. 다른 한쪽은 날카로운 바람이 몰아치는 협곡, 숨조차 허락하지 않는 두려움의 길. 무기력해서 죽을 것 같은 세상을 선택할 것인가? 급변하는 환경에 두려워서 죽을 것 같은 세상을 선택할 것인가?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뭔가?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. 하지만 이대로 멈추면 내가 원하는 길이 무엇인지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사막 독수리의 눈빛이 순간 짧게 빛났다. 너에게 결정권은 없어. 너 스스로 결정권을 가지려면 그만한 힘을 길러야 한다. 나는 그 힘을 키워주려는 것이다. 루멘트리아는 사막 독수리의 말이 서러운 반면 처음으로 따뜻하게 느껴졌다.